일본어 능력시험 N one 문법 문제풀이 일곱 번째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육십일 번 문제. 緊急の電話を受けた警察官はパトカーに飛び乗る 가로 열고 猛スピードで現場へ向かった。緊急 하면 긴급이죠. 긴큐. 緊急の電話を受けた 긴급의 전화를 받은 경찰관은 パトカー, patrol car를 パトカー라고 하죠. パトカーに飛び乗る 복합동사가 나왔습니다. 飛び乗る飛ぶ 날다, 乗る 타다, 날아서 타다. 파트, patrol car에 パトカー, 파, 오토바이, 오토바이에 パトカー에 날아서 타다, 가로 열고 타자마자가 되겠죠. 타자마자 猛スピード, 맹스피도, 모우가 되겠습니다. 모우, 맹, 맹렬한 스피도 대 맹렬한 스피드로 現場へ向かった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래서 飛び乗る 플러스 뭐뭐 하자마자라는 키워드를 찾아야 되는데 飛び乗る는 동사의 원형이죠. 그래서 동사의 원형과 동사의 원형과 접속하는 뭐뭐 하자마자라는 키워드는 뭐뭐가 早いが가 되겠습니다. 뭐뭐가 早いが. 그래서 앞에 동사를 하자마자 パトカー에 타자마자, パトカー에 타자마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가 早いが. 자, 이거는 동작의 동작, 경찰관의 동작의 동시 발생을 표현합니다. 동시 발생. 자, パトカー에 뛰어서 탄 것 하고 맹렬한 스피드로 현장에 간 것을 동시 발생하는 겁니다. 동시 발생. 동작, 경찰관의 동작을 동시 발생을 포함하는 점에서 어, 사용을 하는데, 뒷문장에는 이 が早いが 뒷문장에는 たい, つもり, だろう 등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건 기정사실을 나타내는 거예요. 기정사실의 표현이기 때문에 반드시 た가 와야 된다. た, 기정사실. 경찰관이 그렇죠? 김, 緊急의 대응과 긴급의 전화를 받고서 바이크에 타, patrol car에, patrol car네요. 그래서 patrol car에 날라 타자마자 현장에 갔다라는 것은 기정사실의 표현이기 때문에 뒤에 희망을 나타내는, 의지를 나타내는, 추측을 나타내는 문장은 올 수가 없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본어 표현문형 사십육 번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